저는 그렇게 알았어요.
그렇지. 그러니까 아마 그 얘기일 거예요.
자, 굳이, 자, 굳이 쓰고 싶으면은,
음, 음, 음,
어, 우리가 이제 뭐 여기저기에서 요즘 유튜브 보면 뭐 배합설계 이야기도 많이 올라오더라고. 혹시 배합설계 공식 하나 기억나는 거 있습니까? 에프씨알 공식, 시방서에 있는 거. 삼십오 메가파스칼 보다 적을 때. 박승우 씨 첫 번째 공식 뭐야? 배합설계 공식.
일 점 삼사
에프씨알 공식.
시그마 씨케이 플러스 일 점 삼삼.
에프씨케이 에프씨케이 플러스 일 점 삼사 에스
예, 일 점 삼삼
에프씨케이
플러스 일 점
외웠는데 갑자기
플러스 일 점 삼삼
삼사 에스요.
이 점 삼사 에스.
S
일 점
삼삼,
이 점 삼삼
삼사 아니 일 점
이 점
S.
삼사
삼삼 에스.
나는 이럴 이유가 없겠지. 이 점 삼삼 에스.
일 점 삼사
예.
또 여기 좀 다야?
아니
아니, 또 있죠.
뭐 한 개 더 있잖아.
에프씨케이 영 점 구
영 점 오, 영 점 구 플러스.
영 점 구 에프씨케이 플러스 일 점 삼사이가 이거는 이 점 삼삼, 일 점 삼사,
예.
일 점 삼사.
일 점 삼사지.
음.
이렇잖아요. 이 두 개 중에 큰 값을 선택을 해라 이 소리 하잖아.
네.
물론 뭐 이 공식 암기하면 돼. 자, 그러면 이 공식에 대한 개념을 한번 설명해 줄게. 진짜 잘 쓰려면 이렇게 해야 돼요. 대한민국에서 이거 아는 기술사 강사 내밖에 없어요. 이 공식이 어떻게 나왔을까? 이 공식 어떻게 나왔을까? 이건 데이터 숫자야. 요거는 강도 값이야. 몰드를 땅땅땅땅 깨보니까 이런 분포가 나와서 여기에 평균치야. 평균치. 그래서 어, 이 배합 설계를 할 때, 자, 우리가 여기서 요거를 에프씨케이로 잡자. 파란 걸로 할까? 요거를 에프씨알로 하자. 그런 뜻이야. 그럼 요것을 에프씨알에서 에프씨케이까지 요 거리가 요거는 이 점 삼삼, 이 점 삼삼 에스야. 이 점 삼삼 에스. 그래서 요만큼은 불량이 나도 돼. 그래서 이 불량을 인정해 준 게 어디로 갔냐? 받아들이기 검사할 때 강도 시험 기준 삼의 평균치는 얼마? 에프씨케이 이상. 또 하나는 적어도 뭐 이거 있잖아. 나는 암기할 이유가 없어. 여기에서 어, 받아들이기 검사할 때 강도에 대한 기준들이 여기서 이만큼 분량을 인정해 준다고. 여기에 배합 설계의 기본 개념이야. 자, 그럼 우리가 추구하는 게 뭔가 하면은 여기에 배합의 강도인데, 자, 이 배합의 강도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자, 곡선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또 반면에 이 곡선이 품질이 나빠지면 어떻게 될까? 이렇게 될 수도 있겠지. 자, 평균치는 여기 떨어져서. 자, 이게 만약에 에프씨케이가 이십일 메가파스칼짜리인데 요때 요 평균치는 한 이백팔십쯤 됐네. 요때 요 평균치는 이백십 메가파스칼에서 이백이십 정도 됐다. 어느 게 품질 관리가 잘 됐을까? 위에 게 잘 됐다고. 이건 변동 계수가 적고 이건 변동 계수가 커. 그러면 여기서 에프씨케이가 이십일이면 여기 이십일이 있겠지. 에프씨케이가 이십일이 있고 여기도 에프씨케이가 이십일이 있겠지. 이만큼 이십일부터 이백팔십까지 분포가 있어. 이거 엄청 비경제적이라고. 변동 계수가 커. 그래서 이런 기준을 준 이유는 뭐야? 이 변동의 폭을 줄이고 최대한 이 평균치하고 배합의 강도하고 거의 근접하도록, 거의 배합 강도 이퀄 평균치가 되도록 관리하는 게 가장 최상의 관리고, 이 곡선을 가장 가파르게. 그러면 설계 기준 강도 여기서부터 해서 요거는 설계 기준 강도보다 적을 수 있다고. 백구십부터 해서 여기까지가 이백오십이다. 요거하고 요거는 백부터 해서 여기까지 오니까 한 삼백까지 돼. 이런 거는 품질 관리가 엄청 잘못된 거야. 변동의 개수가 큰 거야. 그래서 이것들의 개념은 뭔가 하면 이런 개념들이다. 밑에 공식은 밑에 공식은 기준선에 이제 에프씨케이가 아니고 영 점 구 에프씨케이. 그러면 요쯤 되겠지. 영 점 구 에프씨케이. 요 폭이 일 점 삼사 에스 되게 해라. 일 점 삼사 에스 되게 배합의 강도를 정해서 공장에서 배합 설계를 해라. 이런 기준들이야. 정말로 배합 설계에 대해서 제대로 적고자 한다면 이 그림을 그려줘야 돼. 남들보다 뛰어난 답을 꼭 쓰고 싶다면 제대로 된 공부를 더 치고 더 가줘야 돼. 배합 설계에 대해서. 이거를 강의할 수 있는 토목시공기술사 강사 중에는 대한민국 저밖에 없어요.
그게 문제 품질에서 나왔었잖아요.
품질 이런 문제 나오지. 계산 문제 나오고 뭐.
엔티, 엔티 때 나왔었어요.
나오지. 품질을 썼자. 여기서 이를테면은 이야기를 주면서 여기서 당신이 품질 관리자로서 조치에 대해서 설명하라.
조치에 대해서 설명하시라고.
그러면 조치는 뭐야?
예, 그런 거 나왔어요.
나는 이 변동계수를 줄여주는 관리를 하겠다. 뭐 이런 거 적어줘야 돼. 자, 그러면은 내가 배합 설계, 배합 강도에 대해서 다른 사람보다 더 좋은 답을 꼭 콘크리트 공부하고 싶다면 이걸 해야 돼. 똑같이 해서는 변별력이 안 나와요. 지도 암기하고 나도 암기하는데 답이 똑같지 뭐 수준 차이 나겠어?
그 공식은 외워가 쓰는 밖에 없죠.
그러니까
아, 공식만.
알아야지. 아니, 그 공식.
이렇게 하면은 수준이 똑같아. 이럴 바에는 하지 말란 이야기. 선정, 선정하지 말란 이야기야. 하려면은 이 단계까지 넘어가라. 한 단계만 살짝 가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배합강도 이야기 나와도 콘크리트의 품질 관리 이야기를 좀 적어줘야 돼. 변동계수 이야기하고 이런 거 슬쩍 더 나가줘야 된다고. 배합강도 이야기 나와도. 그 다음에 이 배합강도하고 받아들이기의 검사 관계하고 공식 그 유사한데 그 개념, 배합강도에서 이만큼 불량률을 인정해주기 때문에 콘크리트 강도 깰 때 인정을 해준다고. 그 불량률을. 그러면 꼭 하고 싶으면 콘크리트는 이렇게 한 단계 더 나가야 되지. 근데 왜 이런 강의를 제가 안 해주느냐, 아이올리고에서는. 독약이기 때문에 안 주는 거야. 독약이기 때문에. <laughs> 공부한 사람한테 독약을 내가 주면 안 되지. 강의하는 사람이. 몰라서 안 주는 게 절대로 아니라고. 저요, 합천, 합천 때문에 삼 년 동안 이 레미콘만 다루는 사람이에요. 대학 졸업하고 금방 가서. 레미콘 스물네 가지가 있었어요. 일 종부터 오 종 시멘트까지. 슬럼프 다르게 쫙 해서. 댐 콘크리트 백오십 밀리미터, 팔십 밀리미터, 사십 밀리미터 해가 종류도 많아요. 원석은 하천 상류에서 채취를 해요. 그러면 계절마다 그 비중이 달라요. 제일 앞, 가까운 거 끌고 먹다가 올라가면 갈수록 어떻게 돼요? 비중이 커지지. 지금 시간 어떻게 돼?
지금 네 시 반입니다.
예.
몇 시까지 되죠? 다섯 시까지요?
아, 저희 뭐 시간은 아직 뭐.
어, 시간이 많이 있으니까.
아, 그래요?
어. 자, 그래서 하려면은 더 나가고, 안 하려면은 콘크리트를 빨리 접는 게 합격이 빨리 돼요. 실제로 기출문제 지난 걸 한번 쭉 보자고. 콘크리트 없어도 합격할 수 있을까 없을까? 합격할 수 있어요. 콘크리트 선택 안 해보면 되는데 뭐 걱정이라. 그걸 왜 해? 나는 막 진짜 이해가 안 돼요. 그 제가 이제 몰라서 안 해주는 게 아닙니다. 그래 지금 자 지금 오늘 이 들은 이야기요. 대한민국 어느 학원 가보서 이런 이야기 해주는 데 있는지 배합강도 이야기 이런 거 못 해줍니다. 모릅니다, 그 사람들은. 시방서의 공식이 있으니까 암기하세요. 자, 그 다음에 뭐 또 뭐 있어? 이게 삼십오 메가파스칼보다 클 때 공식이 좀 달라지죠. 그거. 그것밖에 없잖아. 그 다음에 또 뭐야? 이 밑에는 뭐가 있어? 시방서에서 기준에 따라 콘크리트 종류에 따라 가지고 물, 물결합지비를 정해준 게 있다고. 그거 따라가줘야 되고. 그러면 이 이전에 한 세트가 있어요. 설계 기준 강도하고 배합 강도하고 물결합제비는 여러분들 공부할 때 이게 한 세트로 공부해야 돼요. 다 상관관계가 있다고. 자, 그러면은 배합 강도를 알려면은 에프씨케이를 알아야 돼. 배합 강도를 왜 아는, 아는, 배합 강도를 왜 해야 되죠? 배합 강도를.
예?
배합 강도를 왜 알아야 되지, 우리가?
갑자기 질문이 잘 모르겠네.
<laughs> 배합 강, 박수, 배합 강도를 우리가 왜 알아야 되지?
긴장을 해갖고.
약간데?
응. 그게 지금 아까 우리 권생이 이더블유 중에 하나야. Why? 왜 이 문제를 출제했을까? Why? 배합 강도를 왜 출제했을까? 이걸 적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Why? 왜 출제했을까?
배합 강도는 뭐 제 생각에는 설계 기준 강도하고 현장에서 아까 뭐 현장에서 예를 들어 골재를 채취한다든지 현장 여건에 따라서 틀리지니까 그래서 배합 강도를 현장 여건에 맞게 예, 맞게 그래서 예.
예. 음. 음. 배합 강도를 알아야 된다. 어? 에프씨케이는 알파 에프씨케이다.
재료,
배합 강도를 왜 알아야 되느냐? 배합 강도를 알아야 배합 설계를 하지.
이 구조체가 있는데 이 구조체의 배합 강도는 얼마나 할 건지를 알아야 배합 설계를 하지.